이념과 그 다음에 이 정치 철학과 모든 것을 다 배운 상태에서 어릴 때부터 교육받아 와가지고 젊은 정치인으로 아주 훌륭한 정치인으로 성장하는 구도로 가야지, 그냥 청년 정치인으로 해가지고 네가 갑자기 혜성처럼 떨어져가지고 네가 성과를 내봐 이런 것 자체가 저는 잘못 설계되어 있는 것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교육부터 그렇게 바뀌어 가야 된다.
저는 전용기 의원 말에 이 말씀에 동의를 하는 게, 저는 어렸을 때부터 꿈이 이제 직업 정치인이었고 정치에 대한 동경심이 되게 많았어요.
음. 음.
그러다 보니까 정당 가입하고 지금 정치 활동한 지 이제 한 오 년 정도 된 것 같은데, 그 오 년 동안 선배 정치인들이 선거 때 유권자를 대하는 법, 예를 들면 뭐 악수하는 방법, 되게 디테일한 방법부터 시작해서 이 카페를 예를 들어서 들어오면 이 카페를 어떻게 들어와서 주방까지 들어가서 어떻게 인사드리고, 이 모습, 모습 하나하나가 저는 정치의 어떻게 보면 훈련이었거든요. 뭐 중앙정치로 비교하자면 기자분들과 스킨십하는 법, 백브리핑 과정에서 질문을 받았을 때 어떻게 답을 해야 되는가, 뭐 방송에 나갔을 때 어떠한 나의 말씀을 어떻게 조리 있게 말씀드려야 되는가, 이러한 것들이 저한테는 다 훈련의 과정이었던 것 같고요. 그렇게 해서 이제 정-, 젊은 정치인들이 성장해 나가는 것 같은데, 우리 정치권은 동원의 대상으로 보려고 하는 것 같고, 계속 인재 영입을 해서 반짝 스타를 다 키우려고 하다 보니까 이런 것이 좀 괴리감이 있고 이질적인 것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 부분에 있어서도 계속 정치권이 바뀌어가야 되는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청년 세대를 액세서리로 정치권이 활용하고 있다. 이거 어떻게 보시는지 궁금해요.
그런 측면이 분명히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게 뭐 잘못됐다고 생각하고, 근데 이제 정치에서 꼭 청년만 그런 것이 아니라 일종의 상징성이 있는 것들을 만들어내기 위한 노력들을 모든 정당이 다 하잖아요. 전 다 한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이제 그랬을 때, 어, 이제 청년 정치인들 입장에서는 그거를 잘 활용해서 실력을 검증해 나가면서 자신의 자산으로 만들어낼 수 있느냐가 이제 관건이라고 생각하고, 이제 그것 자체에 대해서 그러니까 서로의 필요성이 다른 거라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애초에 액세서리를 기대하고 만든 자리인데, 예, 거기에 가서 다른 역할을 하려고 하면 당연히 반발이 있겠죠.
그렇지.
그러니까 저는 대부분의 이제 청년 정치를, 청년 정치인들 둘러싼 이런 논란들이 그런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러니까 액세서리가 액세서리 역할만 해야 되는데 뭔가 권한을 가지고 하려고 하면 뭐 문제라고 생각하는 거죠. 그걸 일종의 리스크라고 생각하는 거죠. 근데 이제 저는 그렇게 바라보는 것 자체에 대해서 이제 대응을 할 때도 뭐 그러니까 실력을 증명하는 방법으로 대응하는 것밖에 없다. 원론적인 이야기지만 그렇지 않으면은 이제 투정 부리는 모습처럼 보일 수밖에 없다. 왜냐면 사실은 그 액세서리로 만들어진 자리가 아니면 그 자리도 못 얻거든요, 지금은.
그게 냉정한 현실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지금 시스템에서 청년들이, 청년 정치인들이 자신의 실력을 증명하라 라고 하면 거의 불가능한 거를 하라고 하는 것과 마찬가지예요. 아까 우리 얘기했잖아요. 솔직히 얘기하면 우리 양당에서는 줄서기 하고 이런 구조로밖에 안 가는데 거기서 무슨 실력을 하겠습니까? 사실 실력을 내보내면 또 쓴소리 하라고 사람들 옆에서 부추기고 그러면 또 싫어하는 사람 나오고 이런 지금 현실 속에는 되게 어렵고, 진짜 젊은 정치인들을 많이 양성시키고 정치 교육부터 시키려면은 전 두 가지밖에 없다고 보는데, 첫 번째는 진짜 정치개혁 해가지고요, 선거법 다 바꿔야 된다고 봅니다. 완전한 양, 완전한 다당제가 안 나오면 젊은 정치인들이 줄 안 서고는 못 들어와요. 일단 첫 번째는 선거제도를 확실히 바꿔갖고 완전한 다당제로 가서 다양한 정당들이 들어와서 젊은, 젊은 사람들이 자기네 소신을 자연스럽게 펼칠 수 있게끔 하는 방법이 있을 거고요. 두 번째, 청년 정치인들 어릴 때부터 발굴해가지고 키워가지고 대거 등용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실력이 당 안에서 어느 정도 인정이 되면 정부에서도 대거 등용을 해주고, 뭐 공천이라도 대거 등용을 해서 공천을 할 수 있게끔 해주고, 우리 사실 목소리 내는 청년들 많거든요. 안에서 많이 공부하고 토론하고 이런 사람들, 그런 식으로라도 결단해서 등용시켜서 확 바꾸지 않으면 지금 이 상태 해결하기는 어렵다고 봅니다.
저는 이 부분에 있어서는 전용기 의원하고 충돌할 수 있는데, 그러니까 이게 결국에는 공천에 대한 기준, 컨셉이 좀 명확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근데 저는 민주성에 대해서 좀 계속 이야기를 해왔거든요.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아까도 조금 말씀드렸던 걸 첨언하자면 권력이 권력을 재생산하는 구조잖아요. 국회의원 공천 제도라는 게 당대표에 출마해서 당대표가 되면 내가 내 사람들을 뽑고 나한테 도움 준 사람들을 공천 주고 이렇게 자행되어 왔던 구조다 보니까 유권자들이 직접 선출하는 구조가 아니었잖아요. 저는 결과적으로 이것을 이제 바꿔 나가야 된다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공천 과정부터 뭐 open primary든 closed primary든 뭐 지역별로 조금 조금씩 다르겠지만 결과적으로 국민이 그리고 당원들이 내 지역의 후보를 선출하는 그 과정에 직접 참여하는 것이 저는 민주주의의 완성이라고 생각하고 그 부분을 이룩해 나가야 된다라고 생각하는데, 그 과정에서 이제 조금 전에 말씀하셨던 그런 젊은 정치인들, 신인 정치인들이 이제 등장하는데 굉장히 어려움을 겪을 거라는 이제 문제가 이제 상충되는 거잖아요. 그 부분은 이제 별도 또 고민해 보아야 할 필요성이 있고, 저는 뭐 정당에서 전략공천이라는 제도도 있고 뭐 각 정당마다 당원 당규마다 정해져 있는 퍼센테이지가 있기 때문에 전략공천도 할 수 있는데, 저는 청년들을 뭔가 전략공천하기보다는 어떤 특정 지역구라든지 젊은 청, 청년들에게 이제 기회를 준다는 관점에서 본다면 특정 지역구를 뭐 청년들이 경쟁할 수 있는 지역구를 만들어가지고 좀 젊은 층들이 경쟁해서 여기도 마찬가지로 당원의 선택을 받을 수 있는 구조, 로 해서 약간 젊은 층들이 이렇게 경쟁할 수 있게 하는 구조. 청년 몫의 비례대표라는 표도 좀 잘못된 것 같은데 젊은 층에게 이제 비례대표를 준다고 한다고 하면 이것을 그냥 공관위들이 본인들이 결정할 것이 아니라 당원 투표를 통해 가지고 어떤 청년한테 비례대표를 주는 게 맞는 것이냐를 유권자가 선택할 수 있게 하는 구조.
음.
그러니까 민주주의의 어떤 관점에서 봤을 때 결국에는 당원과 국민이 뽑을 수 있게 하는 그 구조, 청년들에게 그런 기회를 준다고 한다라도 그냥 컨셉이 좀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사실 그 그러니까 충돌하는 건 아닌 것 같아요. 맞는 저 비슷한 맥락이라고 저는 보이거든요. 첫 번째 선거법 개정안 이거는 이거 안 바꾸면 답 없습니다. 사실 젊은 사람들 많이 이렇게 난립할 수 있게끔 하는 것. 근데 그걸 안 바꾼다, 지금 안 바꾸고 있는 현실에 적응한다면 대거 등용하는 수밖에 없다고 봐요. 그래서 막 비슷한 맥락이라고 보고 민주당 다 해봤거든요. 청년 전략 경선 지구 해갖고 청년끼리도 경선을 시켜봤고 청년 배심원제 도입을 해봤고, 근데 이것도 결국에는 조직적인 논리에 따라가더라고요. 확실히 청년끼리 붙일 거면 청년끼리 붙여야 되는 어, 이런 거라면 저도 백 퍼센트 동의합니다. 네, 왜냐면 그 성공 사례가 한 번 있어요. 지난번에 장경태 의원 그 공천 때 청년 전략 경선지구라고 해가지고 장경태 전국 청년위원장이랑 그때 김현지, 그때 김현지 비서관 이 영입인, 영입처럼 해가지고 김현지 의사 출신의 그분하고 붙여가지고 장경태 의원이 당원들의 경선을 통해서 이겨서 국회의원이 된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컨셉이라면 저도 동의를 하고 그것도 하나의 청년 등용 방식이라고 할 수 있다고 저는 봅니다. 예.
그러니까 이거 청년을 메인으로 가서 표를 얻고 싶은 건지 아니면 다른 뭐 전략이 있을지 그거에 따라서 저는 다 달라지는 문제라고 생각을 하고, 근데 이제 전반적인 선거 제도 자체에 대해서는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우리나라는 흔히 말하는 게 이제 오십 대 남성 변호사. 그러니까 그렇게 된 이유는 그 계층이 아니면 사실 선거를 준비하기가 힘들기 때문이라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돈과 시간이 없는 거죠. 뭐 감수해야 되는 기회비용도 너무 많은 거고. 그러니까 이런 문제들을 해소해 나가는 과정이 자연스럽게 저는 청년들이 정치에 참여할 수 있는 길을 열어내는 방식이라고 생각하고, 그것이 꼭 청년이라고 이어지지 않더라도 이제 일부 기득권 카르텔에 속해 있는 사람들만 정치를 하기 편한 이 구조 자체를 바꾸는 게 더 중요하다. 그런 의견입니다. 네.
그 코인 얘기를 안 할 수가 없는 게 이제 청년들이 그걸 보면서 상대적 박탈감을 느낄까? 이런 것도 궁금하더라고요.
저는 그렇게, 그렇게 막 코인으로 돈 벌어갖고 상대적 박탈감을 느꼈다 이런 것보다는 어, 뭐 소위 가난 코스프레라고 하잖아요. 본인은 아닌라고 분명히 자기는 어, 정말로 검소하게 살았다라고 했는데 나중에 알고 보니 코인으로 이 정도 많은 돈을 벌었다라고 하기 때문에 지금 어, 제이의 조국 사태 이렇게 불려오고 있는 것이거든요.
거기는
당연히 이 코스프레 했던 거 당연히 있다라고 생각되고요. 두 번째는 초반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clears throat> 젊은 세대가 내 집 마련을 하기 굉장히 어려운 세대잖아요. 부모 세대랑 되게 환경이 다르거든요. 평생 돈 벌어도 정말 먹고 살기 어려운 세대인데 이 코인 가상화폐라는 것이 굉장히 의미가 있었잖아요. 한 번에 투자해가지고 한 번에 돈을 벌 수 있는. 그러니까 결국에는 젊은 층들이 재테크를 안 할 수 없는 구조고, 제 주식하고 미국 주식도 해보고 한국 주식도 해보는데 결과적으로는 하다 하다 이제 코인에 가가지고 어떤 한탕주의 그런 문화, 그러니까 굉장히 영끌해서 투자해서 돈을 벌려고 하는, 그러면서 빚도 많이 지게 되고 실패하고 더 빚에 빚을 무는 굉장히 사회적인 문제로 대두됐던 이 상황에서 국회의원이라고 하는 분이 공직자 재산 신고 대상이 아니라는 점을 이용해가지고 어떤 그러한 코인 뭔가 숨기는 것 같은 느낌을 풍겼잖아요. 그리고 계속 해명하는 과정에서도 그 결국에는 주식 매각 대금으로 샀다고 하지만 계속 꼬리에 꼬리를 무는 의혹들이 계속 나오는 거고, 이 과정에서 아마 젊은 층들은 상대적 박탈감을 느끼지 않을까. 결국 국민의 대표였는데 우리의 어떤 이러한 문제, 오히려 공직자라면 이 화폐, 가상화폐에 대한 문제점이라든지 젊은 층들이 잘못된 투자를 하는 거에 있어서 더 개선하려는 목소리를 내고, 그러니까 사회적 문제가 대두됐음에도 불구하고 이것을 해결하려는 것을 보였어야 되는데 공직자가 오히려 본인의 재산을 증식하기 위해서 투자하고 이러한 것을 방조해왔던 것, 아직 내부 정보를 이용해서 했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여러 국민들께서, 많은 국민들께서 아마 했지 않겠냐라고 이제 의심을 하는 거잖아요. 그런 정도로 이제 결국에는 그 돈을 버는 과정에서 누군가의 그 이공삼공의 돈이 빨려 들어간 거잖아요. 그 공직자는 그걸로 돈을 벌고, 벌었는지 안 벌었는지는 뭐 확인해 봐야겠지만, 그러니까 그 전반적인 상황 속에서 젊은 층들이 박탈감을 느끼는 거겠죠. 우리는 정말 뭐 비판받아가면서 영끌해가지고 했는데 그 돈이 결국에는 김남국한테 갔구나. 전반적으로 공직자가 이러한 것을 개선해 나가고, 그러니까 뭔가 가상화폐에 대한 그 문화를 바꿔가야 되고 해야 되는 그런 의무가 있었는데 그렇지 않고 동조하고 그게 탑승했던 거에 있어서는 박탈감을 느끼는 거예요.
이제 그러니까, 그러니까 뭐 공직자가 너무 많은, 그러니까 주객이 전도된 듯한 그 돈을 벌어들였던 거에 대해서는 당연히 비판받아야 되는 거고, 상임위장에서 했던 그런 것들은 좀 비판받아야 된다고 보는데, 사실 저는 좀 걱정되는 게 이상한 방향으로 흘러가고 있는 것 같아요. 이게 비트코인이나 뭐 이게 가상자산을 하는 것 자체가 잘못된 것처럼 비약되고 있는 부분이 굉장히 좀 많은 것 같거든요. 지금 어느 정도의 흐름이 됐던 것 같아요. 왜냐면 작년까지만 해도 엔에프티가 사 차 산업혁명의 마중물인 것처럼 뭐 해야 된다 막 하고, 가상자산 암호화폐를 언제 제도화할 것인가 그런 거 막 논의하고 있었는데, 지금 이 윤리적인 문제가 터졌는데 이것이 마치 그 산업이 잘못된 것처럼 어, 바뀌어가고 있는 모습들이 좀 걱정이 되긴 합니다. 그래서 좀 나눠서 봐야 될 것 같아요. 김남국 의원 건은 분명히 그 공직자로서의 마-, 더 많은 돈을 벌어들였고 혹시 모를 정보를 통해서 산 것 아니냐 하는 의혹들, 뭐 이런 내용들은 수사를 통해서 밝게 되기 때문에 이런 것도 좀 다른 문제로 봐야 되는 거고, 이 가상자산과 관련돼서 이것이 마치 잘못된 것처럼 이야기하는 것은 오히려 이 사건들이 조금 변질되고 있는 듯한 느낌을 받습니다. 네.
저는 조국 사태에 이은 남국 사태라고 보통 얘기하는데요. 저는 완전 판박이라고 생각하고요. 그러니까 초반부에 이제 나왔던 얘기가 이제 법을 어기지 않았으니까 괜찮다 이런 말들을 하는데 핵심은 그게 아니라는 거죠. 그러니까 조국 사태도 사실은 뭐 유죄 판결을 받은 부분도 있지만 초기에는 이제 법망을 이제 교묘하게 회피해 나가면서 이제 입시 불평등, 교육 불평등을 강화하는데 일조한 건데, 조국이라는 사람이. 그러니까 저는 이런 부분에 대한 위선과 기만에 대해서 이제 대중들이 분노했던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 이번에 김남국 의원의 코인 사태도 이제 그게 법을 어기지 않았다고 하더라도 그 법망을 교묘하게 회피해 나가면서 이제 자산 불평등을 강화하는 요인이 됐던 거죠. 이런 부분들에 대한 분노고, 심지어 김남국 의원은 조국 수호가 본인의 정체성 중에 굉장히 강한 분인데, 그러니까 그 지점이 연결되면서 사실 그 상징성까지도 갖게 되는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당연히 대중들은 분노할 수밖에 없는 거고, 문재인 정부 때부터 이어졌던 민주당에 대한 이제 내로남불 정치다라는 비판이 점점 강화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들을 만들어내고 있다. 그리고 저는 그 본인이 계속 이상한 방식으로 해명한다고 느끼거든요. 그러니까 일을 점점 키우고 있는 거고, 근 삼 주간 거의 모든 뉴스의 주인공이잖아요. 저는 이것도 재주라고 생각하는데, 그러니까 이게 그러니까 대응을 그런 방식으로 해나가는 것이 적절한가, 그 대응들이 더 분노를 키우고 있다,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